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구월 첫 주고요. 저희 집 화단에 이렇게 부추가 꽃이 만발했습니다. 어, 벌들이 부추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굉장히 많이 몰려오고요. 어, 부-, 벌들이 많으니까 정말 보기도 좋고 좋습니다. 저희 집 식구들이 굉장히 부추를 좋아하는데요. 부추전, 부추무침, 뭐 부추 장아찌 그렇게 오래 먹은, 먹고 나서도 아이들이 하는 말이 자기네들은 부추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이고 저 화단에 가을에 예쁘게 핀 하얀 꽃 그게 부추야 하고 그래도 모른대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제가 이렇게 부추꽃을 직접 보여드리고자 아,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가을에는 이제 부추가 여름 내내 잘 먹었는데요. 가을에는 아무래도 좀 시들고 이제 부추꽃이 이렇게 왕성한데, 부추는, 어, 씨를 뿌려도 되고요. 네, 모종을 사다 심어도 되고, 아니면 뭐 다른 누구한테 얻어서 푹 퍼다가 이렇게 나눠서 심어도 되고, 심기만 하면 부추는 계속 해마다 올라오고 해마다 올라오고 없앨 수가 없을 만큼 불가능할 만큼 아주 생명력이 강해서 한 번만 심으면 그냥 집에 퍼져버립니다. 가을에 또 이 하얀 꽃에 까만 씨가 맺히거든요. 그러면 이 씨가 바람을 타고 퍼져가지고 제가 원하지 않는, 음, 위치까지, 저 화단 안에라든가 막 이런 데까지 부추가 굉장히 잘 퍼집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이른 봄에, 이른 봄에 이제 부추가 제일 먼저 올라오거든요. 부추가 보이니까 제가 원하지 않는 부분에 있는 부추는 이렇게 직접 파서 없애야지, 그러지 않고서는 부추는 굉장히 빨리 퍼지고 잘 자라고 한 번 심으면 끊임없이 먹을 수 있는 게 부추예요. 그래서 부추는 이렇게 꽃도 예쁜데 사실은 이렇게 부추 꽃을 따서 이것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샐러드에 올리면 좋다고 하는데 뭐 굳이 이 꽃까지 <laughs> 먹어야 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, 꽃 예쁘죠? 네, 꽃까지 먹을 마음은 없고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까만 씨가 맺힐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영상 찍은 다음에 저는 이 하얀 꽃을 예쁘지만 시들 때쯤에서 씨 떨어지기 전에 다 잘라서 없앨 예정입니다. 왜냐하면 너무 많이 퍼지고 또 이 씨가 비가 오거나 하면 흘러내려서 저희 자-, 잔디밭 안에 다 섞여 버리거든요. 잔디도 자라고 부추도 자라고, 그래서 저는 그건 원치 않으니까 다 잘라버릴 예정이고, 제가 굳이 이렇게 화단 위에다가 부추를 이렇게 올린 이유는 처음에 부추를 심어서 먹어보니까 이 잔디도 씨가요 엄청 퍼지거든요. 바람을 타고. 그러면 부추하고 잔디하고 섞어버리는 거예요. 섞여지면 제가 부추 먹으려고 잘라서 해보면 잔디가 많이 섞여 있으니까 그걸 일일이 다 나눠야 해요. 그러니까 어느 거는 잔디인지 부추인지 그거 너무 힘든 과정이니까 그걸 안 하려고 잔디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화단으로 옮기게 됐습니다. 그래서 화단에 옮겨놓으니까 꽃도 예쁘고 이렇게 좋긴 한데 벌도 많이 오고 다 좋긴 한데 또 화단 안에 부추가 다 장악을 해버리는 거야. 퍼져가지고. 그래서 그거는 좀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. 아무튼 부추는 한번 심으면 몇 년이고 계속 먹을 수 있고요. 또 가을에 꽃도 예쁘게 볼 수 있고 또 곤충, 비, 그러니까 벌, 나비 이런 거 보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심으면 엄청 몰려와서 또 보기도 좋습니다. 그래서 부추 제 생각에는 어, 어떤 어, 이거 허브지만 어떤 그 야, 어, 채소, 채소? 채소보다 제일 생명력이 강하고 물만 주면 되고 또 해마다 올라오고 몸에도 좋고 맛도 있고 정말 어, 좋은 점이 많은 이 부추는 누구나 쉽게 아니면 화분에 키워도 잘 자라거든요. 해서 한 번 심으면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부추 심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애들이 부추꽃 모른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게 부추란다. 먹을 수도 있대. 근데 나는 먹을 마음은 없고 어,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었습니다. 부추 어, 많이 심어 드시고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. 감사합니다.